안녕하세요, 봄내누수입니다. 오늘은 효자동 원룸 건물인데요. 자주 방문드리던 건물인데 며칠 전에 물이 샌다고 방문드렸었는데 더 많이 새네요. 며칠 사이에 또 양이 더 많아졌네요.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수 쪽에 누수 증상이 보여서 온수에 압을 걸었습니다. 가스압 걸었는데 역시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
떨어져.
지금 사장님 보시면 지금 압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음, 음,
4, 8, 8, 8, 7. 온수에서 압손실이 있네요. 온수 쪽 누수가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가스 탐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이나 이쪽 방 두 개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지금 가스는 지금 이쪽 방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새는 거는,
누수 위치는 이 부분입니다.
음, 음, 음,
여기서 새고 있습니다.
이쪽 온수 들어가네.
다행히 위에 거라 작업하기는 좀 수월하겠습니다.
네, 다행이네.
예.
밑에 밑에 거는 훨씬, 훨씬 힘드네.
배관 교체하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 교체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B 배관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관 교체 작업까지 완료됐습니다. 약 걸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km. 네, 이상 없습니다. 수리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쪽 방에 워낙 가스가 많이 검출되고 그래서 이쪽 방을 좀 깼는데 이쪽 방이 아니었고 바로 넘어가서 이쪽 방 요쯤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그냥 저쪽 방까지, 저쪽 방은 다 깼던 자리라 그쪽에서 가스가 많이 올라왔었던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수리 끝나고 지금 앞 걸어 놓은 거거든요. 4.97km 이상 없이 잘 유지됩니다. 이상 없이 수리는 잘 됐습니다.
떨어지지 않아요?
네네, 앞 안 떨어지고 잘 정리됐습니다. 네. 네, 미장 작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